느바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봉호입니다. 동환 씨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루키의 이동환 기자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또 NBA 얘기하면서 한 달 정도 이제 개막이 남아 있습니다. 사실 요 남아있는 요 한 달이 제일 지겨운 한 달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제일 지겨운 한 달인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지금 이제 9월 말부터 미디어데이가 열리고 트레이닝 캠프가 시작되기 때문에 사실은 9월 초부터는 좀 뉴스 없는 기간이 좀 이어졌다면 이제부터는 뉴스가 좀 나오죠.
네.
예, 그래서 인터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시즌 개막 앞두고 갑작스러운 부상 소식도 알려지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이야기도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근데 이맘때쯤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결국에는 이제 본인들에게 나오는 소스들이 상당히 많은 거잖아요. 그래서 요건 그렇게 신빙성이 있질 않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동환 씨 말대로 좀 우리의 좀 잔잔하게 좀 이제 수면이 좀 차분해져 있던 게 돌 막 던지는 그 정도의 흐름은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고, 다 밴블릿 휴스턴에게 악재가 떴습니다. 듀란트를 우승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고요. 자바리 스미스, 그리고 또 제프 그린도 안 치고 스티븐 아담스도 안 치고 에런 할러데이, 제션 테이트 이렇게 잘 안 쳤는데, 또 내보낼 선수들은 또 딜런 브룩스라던가 제일런 그린 같이 조금 지난 시즌 이제 좀 아쉬웠던 선수들을 내보냈는데, 야, 프레드 밴블릿이 부상을 입어버리면 이거 어떻게 하자는 얘긴지, 이거는 진짜 먹구름 중에 먹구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저희가 휴스턴 <clears throat> 이야기 한번 다뤘습니다만 다가오는 시즌 서부지구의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였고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져 있던 상황에서 밴블릿이 다쳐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밴블릿이 가진 선수로서의 어떤 이름값이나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아니 밴블릿 다쳤다고 큰일 났다고 할 정도인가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휴스턴 상황을 보면은 사실 큰일이 맞습니다. 네, 휴스턴의 어떤 가드 handler 숫자가 많지 않고 그런 상황에서 밴블릿이 해줘야 되는 게 되게 많았던 상황인데 밴블릿이 빠지면서 팀을 끌고 갈 어떤 주전 포인트 가드, 어떤 main handler의 부재가 어떻게 보면 시작이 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또 휴스턴이 사실 마땅한 대안이 지금 없어요.
네.
그러니까 주전급 가드가 밴블릿을 제외하면은 믿을 만한 가드가 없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밴블릿의 부상은, 시즌아웃은 사실상 다음 시즌 서부지구의 판도 자체를 바꿔놓을 굉장히 큰 소식이 틀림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진짜 뭐 데리고 온 애들, 뭐 조시 오코기, 도리안 핀리 스미스, 클린트 카펠라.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이제 지금 원래도 탄탄했던 그 윙 자원들이나 이런 것들을 또 보강했다고도 볼 수 있을 텐데 말한 대로 밴블릿의 대체자가 지금 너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전 정확하게 좀 구분을 하고 싶은 게 볼 핸들링할 자원이 없는 건가요?
그렇죠. 음,
아니면 게임을 조립할 수 있는 자원이 없는 건가요?
음. 둘 다죠. 둘 다. 예.
둘 다.
예, 그러니까 좀 뻔한 답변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지난 시즌 휴스턴에서 이제 경기당 어떤 뭐랄까요, pick and roll 공격 빈도 2위가 밴블릿이었어요. 1위가 제일런 그린이었단 말이에요.
음.
제일런 그린은 팀을 떠났고 그런 상황에서 밴블릿까지 빠지면서 2대2의 handler가 사실상 한 명 실종이 됐습니다. 예, 물론 이제 듀란트나 뭐 이제 이런 선수들이 게임을 조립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뭐 이제 센군 이런 선수들도 공격적인 재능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perimeter에서 상대 수비를 휘저을 수 있는 뭐랄까 handler, 예, 가드 공격수의 존재는 분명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실제로 지난 시즌 휴스턴이 밴블릿이 빠진 경기에서 승률이 5할 정도밖에 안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지난 시즌 휴스턴이 50승 이상 거둔 팀이었다는 점을 생각하면은 되게 치명적인 공백이었거든요. 그걸 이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밴블릿의 이탈은 되게 큰 타격이 될 수 있다.
네.
지금 휴스턴이 이번 여름에 영입한 선수들까지 포함하면은 지금 뭐 7피트 이상의 wingspan 가진 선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뭐 9명, 여기에 뭐 10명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다르게 보면은 사이즈는 정말 좋은데 포워드 라인, big man 라인만 두텁지 가드진은 되게 depth가 얕거든요.
네.
예, 그래서 휴스턴은 지금 뭐 에런 할러데이라든지 리드 셰퍼드, 당장은 지금 로스터 이런 선수들이 밴블릿의 자리를 대체해야 되는데, 에런 할러데이는 사실상 NBA에서 주전 가드, 특히 우승에 도전한 휴스턴에서 주전 가드 역할을 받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리드 셰퍼드는 루키 시즌에 이미 약간 어떻게 보면 수납되었다는 표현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직 신뢰를 받지 못했던 선수여서 이 밴블릿의 부상이 휴스턴이라는 커다란 공이 어떤 쪽으로 굴러가게 만들지 좀 알 수가 없는, 예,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뭐 지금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뭐 아멘 탐슨을 포인트 가드로 쓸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이메 우도카 감독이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근데 아멘 탐슨을 handler로 쓰는 건 되게 좀 위험해 보이는 게, 그러니까 이 선수가 데뷔 당시에 이제 장신가드로 평가를 받았습니다만 실제로 NBA에 와서 장점을 드러내는 부분은 에너지 레벨과 수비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는 뭐 이제 보조 handler 아니면 때때로 가드 역할을 할 수는 있어도 뭐랄까 경기 48분 중에 뭐 35분 이상을 뛴다고 봤을 때 자신의 출전 시간에 어떤 메인을 대부분을 어떤 handler로 뛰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네.
그 정도의 handler는 아니거든요.
네.
투박하죠. 예, 거기다가 이 선수가 어떤 handler 역할을 맡게 되면 오히려 본인의 플레이가 좀 복잡해지면서 여러 가지가 꼬일 수 있습니다.
음.
이 선수가 가진 큰 강점이 좀 사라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건 좀 위험하다. 게다가 슈팅력이 약하기 때문에 상대가 수비하기도 별로 어렵지 않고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아멘 탐슨은 원래대로 쓰고 차라리 좀 가드진 쪽에서 좀 어떤 빨리 뭔가 plan B, C라도 영입을 해서 대안을 찾는 것이 필요하다.
네.
지금 와서 아멘 탐슨을 그렇게 쓰는 거는 아멘 탐슨이라는 선수의 장기적인 방향성과도 맞지 않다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예, 아직 그 정도의 어떤 레벨로 올라오지 않았기도 했고요.
그러게요.
handler로서. 예, 시간이 지나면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네.
네.
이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때 정말 그 빡빡하게 만들어진 상황에서 결국 이제 그냥 go-to guy라고 할 수 있었던 제일런 그린은 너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고 프레드 밴블릿이 정말 꾸역꾸역 끌다가 정말 이상한 3점 막 넣고 이러면은 또 따라가고 이런 모습을 보였던 팀이어서 야, 이거 밴블릿 없으면 좀 위험하겠는데라는 생각을 실제로 했었고 많은 분들이 아마 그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여기에 대한 대안을 아예 만들어 놓지 않았던 게 이것도 무슨 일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들거든요.
음.
백업이 진짜 아예 없네요. 지금 저 풀 로스터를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진짜 깝깝하고 동환 씨 말대로 데리고 와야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가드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뭐 가드가 많은 어떤 팀과의 딜을 좀 노려볼 수도 있고, 아니면 buyout 시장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아니면 지금 시장에 남아있는 그냥 베테랑 미니멈 레벨의 가드를 좀 수준급으로 좀 데려와서 좀 어떻게 메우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또 이게 일단은 좀 어려운 게 지금 남아있는 가드들 중에 휴스턴이 매력적으로 생각할 만한 가드가 별로 없을 수밖에 없다는 점.
음.
예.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는 휴스턴의 방향성과 안 맞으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데려왔어요.
네.
공격 괜찮은 선수예요. 근데 수비가 약하다. 이러면 사실 휴스턴 입장에서 별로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음.
프레드 밴블릿은 단순한 handler일 뿐만 아니라 수비에서 어떤 보컬 리더이자 어떤 좋은 어떤 디펜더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대안을 좀 찾는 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나마 좀 나아 보이는 방향은 buyout 시장에서 좀 베테랑급 가드를 데려오는 것. 예, 좀 그래도 괜찮은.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리드 셰퍼드를 차라리 조금 더 중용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참에 프리시즌부터. 예, 물론 해보고 안 되면은 바로 다음 대안으로 넘어가야겠습니다만, 이 선수 이제 지난 시즌에 많이 뛰지 못하면서 여러 가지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서머리그에서의 어떤 모습도 좋았고 폭발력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셰퍼드를 쓰면서 굳이 다른 선수를 영입하는 식으로 막 트레이드를 무리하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약간, 예, 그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네.
셰퍼드는 진짜 포인트 가드가 아니라 슈팅 가드로 분류되는 선수인데 일단 그렇게라도 써야 되지 않나. 물론 이제 탐픽이라는 이 순위만 놓고 보면은 충분히 그런 역할도 수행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드는데 요거는 우도카 감독이 워낙에 또 이제 빡센 감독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기회 못 잡으면은 아예 진짜 기회 안 주고 그냥 벤치에 안 치고 내려버리고 이런 감독이어서 와, 오히려 자신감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그런 행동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거 궁금해지고 아니면 지금 진짜 시장에 남아있는 매물들이 너무 없어서 결국 트레이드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트레이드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근데 사실 휴스턴이 이제 막 이 로스터를 이렇게 꾸린 상태에서 트레이드를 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연장 계약을 이제 막 맺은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를 트레이드한다?
네.
이것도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고, 그리고 외부에서 영입한 뭐 이제 스티븐 아담스, 스티븐 아담스가 아니죠. 클린트 카펠라나 뭐 이제 이런 선수들은 또 바로 트레이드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NBA 규정상. 예, 그래서 요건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사실 휴스턴이 저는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좀 약간 과감하게 간다면 어차피 휴스턴은 밴블릿의 어떤 부재로 인해서 입게 될 가장 큰 타격은 슈팅력이거든요. 지난 시즌 리그에서 가장 슈팅이 약한 팀이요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죠. 네.
3점 슛이. 이게 결국에는 이 팀의 오펜스 효율의 어떤 불안으로 좀 이어졌는데, 그렇다면 좀 과감하게 엄청 장신 라인업을 쓰면서 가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진짜 봉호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아멘 탐슨을 이제 1번으로 쓰고, 여기에 듀란트에 <laughs> 진짜 과감하게 그런 식으로 진짜 빅 라인업을 꾸려가지고 어차피 듀란트가 공격 좀 끌고 가주면 되고 센군이 공격 끌고 가주면 되니까, 예, handler 부족은 그냥 우리가 가진 라인업으로 해결해본다, 이렇게 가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야. 네.
예, 좀, 예.
그죠, 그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됐을 때 기동성이나, 예, 그리고 이제 전방에서 압박을 했을 때 이걸 어떻게 뚫고 오느냐, 이런 부분이 관건이 될 텐데, 근데 지금 휴스턴 입장에서는 지금 어차피 지금 밴블릿 부상으로 타격이 불가피한 이상 해볼 만한 시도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물론 안 되면 빨리 선회를 해야겠지만요. 네.
근데 진짜 동아 씨 말대로 키 크면서도 잘 뛰어다닐 수 있는 애들이 너무너무 많은 팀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체력, 체격에서 오는 우위를 잘 점할 수만 있다면 해법을 아예 못 찾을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들고, 그리고 내보낼 수 있는 자원들도 결국에는 아멘 탐슨, 타리 이슨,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 너무 아까운 애들만 지금 이제 보낼 수 있는 트레이드가 가능한 매물들이어서 아깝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남아있는 매물 중에 제가 지난 다른 방송에서도 동환 씨한테 그 얘기를 한번 툭 던지긴 했었는데 러셀 웨스트브룩이나 <laughs> 아니면 지금 놀고 있는 벤 시몬스 이런 애들 어떻습니까? 벤 시몬스 수비도 좋잖아.
근데 둘 다
슈팅이 안 되지. 슈팅이 안 되지.
슛이 없잖아요. <laughs> 아니, 휴스턴이 지금 밴블릿의 공백이 큰 이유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handler 쪽도 있지만 슈팅이니까.
예. 슈팅이라고. 예.
예, 그리고 그 두 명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지금 팀이 없는 것도 다 이유가 있거든요.
네.
벤 시몬스는 건강 이슈가 있고 움직임이 예전 같지 않아요. 예, 진짜로 클리퍼스에서 보인 모습 보면 이젠 그냥 4번이에요, 4번.
네.
진짜로. 예, 그래서 그 신장에 가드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던 벤 시몬스는 이제 없다. 예, 그리고 웨스트브룩은 슈팅이 너무 약해서, 예, 그리고 지금 handler 부재 때문에 데려오는 거라면 웨스트브룩은 약간 양날의 검이죠. 이미 검증이 됐죠. 레이커스에서의 모습으로 인해서. 예, 클리퍼스도 이제 웨스트브룩은 그렇게 쓰지 않았고 덴버도 웨스트브룩은 handler로 쓰지 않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휴스턴에는 맞는 카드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그 다른 방송 느바비큐에서도 이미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워싱턴의 CJ 맥컬럼을 접촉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네, 맥컬럼이 수비적으로는 좀 약점이 있지만 그래도 슈팅이나 어떤 경험 뭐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지금 휴스턴에 딱 맞는 카드라는 생각이 저는 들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자원들 좀 노려보면 어떨까.
그러면 네.
예.
그러면 누구를 내줘야 될까요?
이제 맥컬럼은 buyout 시장에서 데려와야죠. 예.
buyout으로 살살 꼬드겨가지고.
네, 어차피 워싱턴은
네.
어차피 다음 시즌 성적도 뭐 그렇게 기대하는 상황은 아니어서, 예, 맥컬럼 영입은 진짜 거의 최고죠.
그렇죠.
왜냐면 대가를 내줄 필요도 없고, 예, 물론
buyout으로 데리고 오면 진짜 최고지.
그렇죠. 근데 이제 그 buyout 협상 시점이 언제가 될 것이냐는 부분도 있고, 지금 휴스턴이 줄 수 있는 salary가 어느 정도냐, 예, 이런 부분들까지 있어서 지금 이제 밴블릿의 이탈로 이제 그 Disabled Player Exception이라고 이제 부상 선수에 대한 salary 어떤 예외 계약을 해주는, 예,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요 규모가 뭐 이제 예를 들어 맥컬럼이 워싱턴과 buyout을 통해서 포기하는 금액과 일치를 한다면 딱 되고요.
네. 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긴 합니다만 일단은 저는 맥컬럼이 제일 매력적인 매물이 아닐까, buyout 시장에서는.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카고의 코비 화이트라든지, 예, 지금 이제 이 선수가 시카고에 남을지 안 남을지도 좀 어려운 상황인데, 예, 이제 알 수가 없죠.
네.
예, 알기 어려운 상황인데 그런 선수도 좀 노려보면 어떨까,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휴스턴은 올해 우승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왜 최근에 안 그래도 이제 그 누구야 피닉스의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네. 피닉스 데빈 부커요?
피닉스 데빈 부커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우승을 안 하면 우리 팀은 실패한 팀이었다. 그게 상당히 부담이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지금의 듀란트가 가는 팀마다 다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휴스턴도 올해 우승하지 못하면은 실패라는 낙인이 찍힐 거는 너무 이제 자명한 상황이거든요. 분명히 이대로 갈 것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무조건 변화를 가져가겠죠.
한번 해보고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빅 딜로 이제 어떤 선수 렌탈해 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가능합니다. 예, 좀 두고 보시죠. 저는 휴스턴이 가진 어떤 포워드 라인의 매물이나 이런 depth를 생각하면은 빅 딜도 가능하다는 생각은 들긴 하거든요. 예, 2월에 있으니까 2월 초니까 좀 지켜보시죠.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동아 씨는 밴블릿이 빠졌기 때문에 우승은 힘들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예상하니까 그렇게 예상하시는 거죠.
지금 시점에서는 확실히 약해졌죠. 네, 진짜로.
네.
확실히 약해졌고 오클라호마시티를 위협할 경쟁자에서 이제는 조금 한 단계 내려간 서부 중상위권 정도의 팀으로 봅니다. 예, 그 정도로 좀 데미지가 커 보여요. 네.
좋습니다. 휴스턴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지 이것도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서부가 워낙에 빡세졌기 때문에 서부 한번 지켜보는 재미 여러분들이 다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